안녕하세요, 여러분. 책먹는 즐거움 정기옥 소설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책먹는 즐거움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따끈따끈한 신간책 한 권 소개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자로 발행된 곽혜영 시인의 시와 산문이 실린 도서입니다. 표지와 내지 그림은 차숙희 작가님께서 그려주셨는데요. 책 속의 글과 너무나 잘 어울리는 그림을 보면서 글을 읽는 감동이 두 배로 커집니다. 책은 온라인과 오프라인 서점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란에 온라인 서점 링크 걸어드렸습니다. 한편 한편의 시가 마음에 다가오는데요. 그중 길이라는 시와 첨탑을 오르게 되는 첨탑의 고뇌들 낭독해 드립니다. 좋은 글을 만나는 기쁨으로 새해를 열어봅니다. 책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길, 곽혜영. 길은 항상 낯설다. 방향을 바꾸면 나의 추억이 어느 쪽에 이르렀는지 짐작도 할 수 없다. 누가 걸으나 낯설기는 마찬가지다. 햇빛은 눈을 쏘아대고 신발은 점점 땅에 붙는다. 나의 오후가 어느 쪽에 이르렀는지 짐작도 할 수 없다. 어떤 구름을 만나게 될지 그 길 위에서 어떤 계절을 향해 절규하게 될지 알 수 없다. 꽃들이 찾아 헤맨 건 가을이 아니었다. 그렇다면 봄에 끝나버린 숙명이란 어떤 열매를 꿈꾼 절망이란 말인가. 무심코 햇살의 기억들이 낡은 구석을 서성이는 날들도 이제 비워야 한다. 서너 걸음만 걸어도 여름의 날들이 바늘처럼 휘어져 버리는 뜨거움이 솟아오르더라도 내 발걸음 멈추지 않으리.
영원을 걸으며 나 천천히 익어 가리라. 길은 항상 낯설다. 방향을 바꾸면 나의 추억이 어느 쪽에 이르렀는지 짐작도 할 수 없다. 누가 걸으나 낯설기는 마찬가지다. 햇빛은 눈을 쏘아대고 신발은 점점 땅에 붙는다. 나의 오후가 어느 쪽에 이르렀는지 짐작도 할 수 없다. 어떤 구름을 만나게 될지, 그 길 위에서 어떤 계절을 향해 절규하게 될지 알 수 없다. 꽃들이 찾아 헤맨 건 가을이 아니었다. 그렇다면 봄에 끝나버린 숙명이란 어떤 열매를 꿈꾼 절망이란 말인가. 무심코 햇살의 기억들이 낡은 구석을 서성이는 날들도 이제 비워야 한다. 서너 걸음만 걸어도 여름의 날들이 바늘처럼 휘어져 버리는 뜨거움이 솟아오르더라도 내 발걸음 멈추지 않으리. 영원을 걸으며 나 천천히 익어 가리라. 첨탑을 오르게 되는 첨탑의 고뇌들. 곽혜영. 바람 부는 날이면 내 영혼은 가끔 첨탑을 오르지. 누군가 구원받지 못한 지상의 기도를 낮고 딱딱한 의자에 앉아 내뱉는 오후. 그때가 내 영혼이 조용히 지상을 떠나 그곳에 이르는 길이지. 꽃들은 과연 어느 방황이 흘리고 간 신음들일까? 한때는 추락을 의심한 때가 있었다.
햇살들, 먼 곳의 구름들이 지상의 꿈을 두려워하는 것은 그 때문이라고 생각했던 때가 있었다. 어떠한 삶의 문장들도 나를 침묵으로 이르게 하는 힘이 되지 못할 때 나는 첨탑에 오르지. 거친 숨 한 움큼씩 베어내며 끝내 첨탑에 이르지. 나를 부르는 바람 속으로. 바람 부는 날이면 내 영혼은 가끔 첨탑을 오르지. 누군가 구원받지 못한 지상의 기도를 낮고 딱딱한 의자에 앉아 내뱉는 오후. 그때가 내 영혼이 조용히 지상을 떠나 그곳에 이르는 길이지. 꽃들은 과연 어느 방황이 흘리고 간 신음들일까? 한때는 추락을 의심한 때가 있었다. 햇살들, 먼 곳의 구름들이 지상의 꿈을 두려워하는 것은 그 때문이라고 생각했던 때가 있었다. 어떠한 삶의 문장들도 나를 침묵으로 이르게 하는 힘이 되지 못할 때 나는 첨탑에 오르지. 거친 숨 한 움큼씩 베어내며 끝내 첨탑에 이르지. 나를 부르는 바람 속으로.